다카르는 아프리카 서부 대서양으로 돌출된 베르데곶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근 대서양과 맞닿은 해안가로는 작은 어촌들이 들어서 있는데요. 이곳 요프 통고르도 그중 한 마을입니다. 세네갈의 주요 어항답게 해변 한편에 고기잡이 배가 가득 차 있습니다. 모래사장을 장식한 이 화려한 배는 세네갈 전통 나무배 피로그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해변에선 활기가 느껴집니다. 바다에서 조업을 마친 배들이 하나둘씩 돌아오기 시작하자 저마다 배를 맞을 준비를 하는 것인데요. 순식간에 해변은 북적거리는 어시장으로 변했습니다. 인근에선 아직 고기잡이가 한창입니다. 바다에 친 그물을 젊은이들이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곳의 아침은 마치 활어처럼 생동감이 넘칩니다.
여기가 요프 통고르 해변입니다.
오, 대서양답게 파도가 엄청 거친데요? 이야,
저 마차 좀 봐. <laughs> 네.
아니 해변가에 배도 많은데 마차도 엄청 많네요.
오, 굉장히 색이 알록달록합니다, 배들이.
이야, 멋진 배들 많습니다. 통나무 속을 파내 가늘고 긴 몸체를 가진 피로그는 세네갈 어부들에겐 매우 중요한 배입니다. 이 배를 타고 거친 파도가 몰아치는 대서양으로 나가 고기를 잡아오기 때문이죠. 그러니 어부에게 이 배는 그 무엇보다 귀한 재산이자 그 누구보다 든든한 친구일 겁니다. 이 물고기가 바로 대서양에서 잡아올린 거겠죠. 바지런한 사람들은 벌써 어시장에서 싱싱한 놈들을 건져갑니다.
한쪽에서 물고기를 사고 파는 사이 또 다른 배가 들어왔습니다.
와, 고기 엄청 많습니다, 지금. 와, 배 한가득입니다, 배 한가득.
세 달의 과의 바다 물고기입니다. 만선의 기쁨은 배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마차는 이곳 해변의 주 운송수단이죠.
네, 한번 타보겠습니다. 우차.
잠깐 마차를 얻어 타게 됐는데요.
<laughs> 벌써 움직이면 어떡해. <laughs>
그런데 균형 잡기가 영 쉽지 않습니다.
와, 생각보다 많이 높습니다.
이야.
<laughs> 우와, 빠르다.
오, 느리게 보였는데? 두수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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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수방.
지금 대서양에서 말 타고 있습니다, 말. <laughs>
아저씨는 바로 탔습니다. <laughs>
꼭 어린 시절로 돌아가 놀이기구를 타는 것 같습니다.
C'est où le bateau? Pirogue. 아, il est là.
만나자마자 이별이라고 벌써 내릴 시간입니다.
오케이, 내리시죠.
어우, 말 타고 오니까 금방 왔습니다. <laughs> 내리시죠.
놀이기구에서 내리기 싫은 아이들 마냥 마차에서 내려옵니다.
안 움직이겠지? 으차. 야, 재밌네.
생각보다 빠릅니다, 생각보다.
<laughs>
모여서 물고기 잡고 있습니다. 우와.
그런데 그때 더 재밌어 보이는 걸 찾았습니다. 아이들이 떼지어 낚시를 합니다. 뭐 특별한 장비 없이 그냥 줄 하나로 고기를 낚는데 정말 잘 잡습니다.
애들이 고기를 잡고 있어요, 낚싯줄로. 아직 살아있는 거 보세요.
다들 낚시꾼들입니다. 잠깐 사이 통 안에 물고기가 가득 찹니다. 사실 아이들은 아침 썰물 때 물이 빠지는 시간에 맞춰 낚시를 하는 건데요. 역시 인생에서 타이밍은 참 중요합니다.
Ça s'appelle quoi? Ça s'appelle quoi? 어. 네, 이 나라 말로 어라는 고기의 이름입니다. 네.
우리말로 하면 대서양 남방 고등어인데요. 저희도 한번 잡아보기로 했습니다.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제 생애 손낚시로 잡은 첫 물고기입니다.
와, 잡았어요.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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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번. 한번. 오케이, 오케이.
제가 이렇게 기뻐하는 동안에도 아이들은 낚시 삼매경 중입니다.
굉장히 정신없는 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고기를 잡고 있고요. 어른들은 또 어선 들어오면 바로바로 어선 빼줘야 되니까 와, 모든 게 이렇게 굉장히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말도 뒷걸음질 치네, 지금.
그 정신없는 와중에 저희 앞에 펠리컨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보니 엄청 큽니다. 어선에서 물고기를 나르다 떨어진 그 잔해를 먹기 위해 해변으로 나온 것이죠. 그런가 하면 초원에 있어야 할 양들이 이 바닷가에 웬일이죠?
와, 지금 바다에서 양을 목욕시키고 있습니다.
양을 씻겨주고 있습니다.
와, 시원하겠는데요? <laughs>
진드기를 없애기 위해 씻기는 거랍니다.
Combien de temps chaque fois vous faites le lavage? Combien de temps? Dimanche. Chaque dimanche. D'accord.
바다에서 목욕시키니 물세례는 덤입니다.